호흡 훈련은 뇌에 산소를 전달하여 뇌 영양을 주는 훈련입니다. 운동하기 전 에너지를 낼 수 있도록 영양 섭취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입은 다물고 코로 숨쉬기를 하면서 빨간 막대가 올라가면 들이쉬고 내려가면 내쉬면 됩니다. 이상으로 조식호흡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뇌이완 훈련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이완 훈련은 뇌에 쌓여있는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주면서 뇌의 탄력성과 생명력을 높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화면을 쳐다보면서 정신을 훈련에 집중합니다. 뇌이완 훈련은 전두엽과 간뇌의 시상, 시상하부, 뇌간의 확산 조절계 등을 발달시켜줍니다. 뇌이완 훈련을 하는 중에 뇌의 피로가 풀리면서 졸음이 올 수 있는데 굳이 억지로 졸지 않기 위해 노력할 필요 없이 편안히 잠이 들어도 좋습니다. 일 단계 훈련은 숟가락 구부리기입니다. 자신의 뇌파가 훈련 모드에 맞게 조절이 되면 땡 소리가 나면서 숟가락이 구부러졌다 펴집니다. 그 상태를 잘 유지하면 숟가락이 구부러진 상태로 있게 됩니다. 만일 이 초 이상 구부러진 상태를 유지하면 점수가 추가로 올라갑니다. 뇌이완 훈련 이 단계는 다양한 형태의 도형을 만드는 훈련입니다. 자신의 훈련 모드 상태가 만들어지면 땡 소리가 나면서 하나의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화면이 움직이지 않고 정지해 있게 됩니다. 뇌이완 삼 단계 훈련은 아름다운 크리스탈 컵을 만드는 형식입니다. 자신의 훈련 모드 상태가 만들어지면 땡 소리가 나면서 컵이 만들어집니다. 완전히 만들어질 때까지 움직이지 말고 집중해야 합니다. 뇌이완 사 단계 훈련은 식물을 키우는 형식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정신을 집중하면 훈련 모드 상태가 뇌에서 만들어질 때 땡 소리가 나고 씨앗이 땅 속에서 자라나와 점점 성장하면서 최종적으로 꽃을 피우게 됩니다. 이상으로 뇌이완 훈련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